하겠습니다. 정말 귀한 분 모셨습니다. 김동길 박사님을 여러분 큰 박수로 맞으시기 바랍니다.
방금 김동건 아나운서는 앉아서 사회를 한다는데 나 같은 노인을 서서 얘기한다. 말이 안 되지 않는가. 그러나 뜻은 있을 거예요. 왜? 길게 하지 말라. 다리 아프다. 나는 김동건이라는 사람을 아는 지 오래됐습니다. 그런데 그는 아주 다재다능해서 못하는 게 없어요. 재주가 너무 많으니까 저 사람 저러다 불행하게 되지 않을까. 그렇게 되지 않고 한 길을 더듬어서 오십 년. 오십 년은 긴 세월입니다. 이십오 년도 긴 세월이기 때문에 사반세기 그런 말을 하고요. 또 오십 년은 반세기 그런 말을 하는데 긴 세월 오로지 한 길을 걸어왔습니다. 그의 성품과 모든 것을 한마디로 한다면은 이 품격이 예, 동양 사람의 예라는 한마디로 요약이 된다고 나는 생각합니다. 왜 그런가 하니 저 김동건 아나운서처럼 예의 바른 사람이 없습니다. 저런 사람을 뭐 스승이 제자로 가지면 아주 행복한 거고, 저런 사람을 선배로 모시면 후배가 좋은 거고, 또 저런 사람을 후배로 가지면 선배가 자랑스럽습니다. 그만큼 많은 재간을 가지고 있지만 오로지 한 길을 가서 저 사람에겐들 유혹이 없었겠어요? 뭐 정계에 오세요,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다 아니요 하고 한 길을 걸어서 오십 년을 걸어온 김동건이라는 인생이 자랑스럽게 생각됩니다. 역시 인간이라는 건 뭔가, 예? 정신입니다. 김동건 한평생 오로지 한 길을 걸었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? 나는 고산 윤선도의 시 한 수를 생각합니다. 꽃은 무슨 일로 피면서 쉬이 지고 풀은 어이하여 푸르는 듯 누르나니 아마도 변치 않을 손 바위뿐인가 하노라. 그건 탄식이기도 하지만은 이제 김동건의 인생에도 석양이 비쳤습니다. 나는 저 사람을 내 제자로 생각하는 것이 내 삶의 굉장히 기쁨인데 저 사람도 이제 석양이 비치는 인생을 삽니다.
어쩔 수 없이 꽃은 떨어지는 거고 푸르게 돋아났던 풀은 시드는 것이지만 변하지 않는 거, 윤선도는 자기 마당 어구의 바위돌을 바라보면서 야, 영원히 변하지 않는 너 바위는구나. 김동건에게 있어서는 변하지 않는 바위가 있습니다. 그것이 어쩌면 그의 예술의 길이고 인생의 길인 동시에 그 바위가 그에게 있어서는 그의 조국이요. 그가 바라는 민주주의, 사리원 태생인데 분단된 조국이 언제나 통일될 수 있을까? 그것이 저 사나이의 가슴 속에 석양을 맞아서 간절한 염원인 걸 알면서 그러한 한 시대의 위대한 사나이가 있다는 것, 우리와 같이 있다는 것을 아주 감격스럽게 생각하면서 내 축사를 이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김동길 박사님의.